속 편히 사는 방법, 위건강엔 필리서치 이지위케어입니다. 위건강의 이지위케어가 특별한 이유는요? 백 퍼센트 식물 유래 성분이자 식약처 인정 위건강기능성 원료인 작약 추출물 등 복합물 함유로 위 점막을 보호하여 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, 작약 추출물 원료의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한 기능성이 검증되어 있고, 건강기능성 원료를 개발 및 생산하는 건강기능식품 전문기업인 필리서치와 노바렉스가 총 연구기간 십 년에 걸쳐 직접 개발한 위 건강 핵심 소재인 작약 추출물 등 복합물이 함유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. 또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고 가볍게 섭취 가능하고 목 넘김도 쉬운 정제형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어 위생적이고 보관하기에도 편의성이 좋은 이지위케어입니다. 그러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사람이 살다 보니까 사람이 어떻게 매번 규칙적으로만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식사 시간도 일정하지 않고 과식도 종종 하게 되고요. 요즘 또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서 자극적이거나 인스턴트 음식도 제 생활 속에 깊숙하게 침투되어 있고, 과식을 하고 나면 꼭 다음날 아침에 속이 불편해져서 아, 다시는 이러지 말아야지 하고 후회도 하고 그렇게 되더라고요. 또 회사 다니면 회식도 해야 하고, 그러면 원하지 않는 분위기에서 술도 마시게 되는 그런 사회생활도 하게 되고요. 위 건강 걱정도 되면서 위를 좀 보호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. 저는 그래서 가방에 위 점막을 보호해주는 이지위케어를 넣어 다니면서 하루에 딱 두 번, 한 번에 한 알씩 총 두 알은 꼭꼭 챙겨 먹고 있는데요. 백 퍼센트 식물 유래 성분인 작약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심리적인 거부감도 없고요. 별다른 불편함 같은 거 전혀 없이 물만 있으면 쉽게 먹을 수 있으니까 잘 챙겨 먹을 수 있더라고요. 작약 추출물이 칠백 밀리그램으로 식약처 기준 일일 섭취량이 백 퍼센트 함유되어 있으니까 이것저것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위 건강관리를 바로 시작할 수 있게 되고요. 활력 있게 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요즘 정말 잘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에요.